그러면 너무 가벼워지면 안 되니까 민규 씨가 곡 소개를 굉장히 무겁게 한번 해볼게요.
네. 좋습니다.
다음 곡 소개 부탁드릴게요.
예, 다음 곡은요. 네, 저희가 팬텀 싱어 때부터 그리고 저희 데뷔하고 난부터
발레리션 잘하면 안 되니까 환기를 잠깐 시켜야 될 것 같아요.
When I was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시작을 잘못해가지고.
5 years ago, we 출연했어요.
잠시
뭐 열린음악회.
네.
우리 이 곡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과 함께 singing했어요.
네. 사실 저희가 이 곡을 원래는 setlist에서 넣지 않으려고 했었어요. 그동안 너무 많은 분들께 들려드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들었었는데 저희 이번 콘서트를 하면서 원래는 좀 수도권 공연들을 좀 많이 했었다가 지방 공연을 이렇게 왔는데 아, 넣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
그 이유 중에 하나가 보헤미안 랩소디 할 때마다 그 첫 소절을 딱 들으시는 분들께서 이번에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꽤 많다라는 걸 느꼈어요. 그래서 아, 이런 곡도 우리가 지방 공연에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넣길 잘했구나, 그리고 잘 불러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곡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이제 좀 진정이 됐죠?
네. 차분해졌습니다.
네, 혹시 이제 소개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다음 곡으로 저희의 클래식한 색깔을 갖는 곡 Parla più piano 들려드리겠습니다.